어떤 애는 배꼽을 후비고 엄마 귓볼이 진짜 닳아 없어지도록 만지고, 아들의 스킨십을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는지.
맞아. 엄마 속옷을 막 가져간다던가 자는 엄마 속옷에 손을 넣는다던가. 정자 남자 어떻게 만나냐면 이렇게 만나는 거야. 이해가 잘 안 가니까 땡, 땡 이렇게 검색을 해봐요. 거기서 더 많은 걸 알게 돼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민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너무 궁금했던 주제인 아들의 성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고 계시는 주제인데요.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지금 현재 고딩 엄빠 또 출연하고 계신 이시훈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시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셔갖고 너무 감사해요.
아, 저 너무 나오고 싶어요.
네.
<laughs>
<laughs> 자, 지금 현재 보면은 또 남자아이 전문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남자아이들 성교육을 조금 더 전문으로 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이 얘기를 하게 되면 저희 어머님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저희 어머님께서 성교육 강사하셨어요.
네. 아하, 네.
그러니까 너무 전문가가 집에 계신 거죠. 그래서 아마 자녀분의 입장도 비슷할 텐데, 너무 나의 심리에 대해서, 내 호기심에 대해서 잘하는 전문가가 집에 있는데 막상 편안할 것 같으세요?
네.
어떨 것 같으세요?
불편할 것 같은데요.
매우 불편해요.
<laughs>
막 보건쌤 집에 상주한 느낌? 너무 잘해주시고 설명도 친절하시고 저보다 더 많이 하시지만 여자 대 남자, 엄마 대 아들로서 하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
네. 음.
그때 너무 절절하게 느껴서 아, 이건 같은 성별이 해주면 좋겠다.
음. 음.
아빠 세대가 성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딱히 어떻게 해야 될지 아빠도 잘 모르더라.
음. 음. 음.
그래서 남자 선생님이 잘 정리된 형처럼 해주면 좋겠다 해서 남아 전문으로 교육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너무 공감됩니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이 시간이 정말 알차게 진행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사전조사를 했어요.
네.
저희 아들 키우는 어머님들 무려 1057명에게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네. 네.
실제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운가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렸고요.
네.
여러분들이 실제로 했던 질문을 토대로 차근히 한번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 많이 옵니다. 아들의 스킨십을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는지. 이게 애들이 계속 어머님을 원래 사랑했던 존재고 같이 자다 보니까 어떤 애는 배꼽을 후비고 엄마 귓볼이 진짜 닳아 없어지도록 만지고, 예, 뭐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맞아.
이럴 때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결론부터 얘기하면 입, 가슴, 엉덩이는 피해라.
네, 네. 입,
매체에서 자극적으로 성적인 대상화를 좀 많이 하는 장면들에서 쓰이는 신체 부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을 아무 생각 없이 하던 대로 하듯이 그냥 하면 아이가 나중에 try 할 수 있다. 지금은 인풋이 없으니까 그냥 엄마니까 뭐 안고 뽀뽀하고 뭐 이렇게 장난치고 침도 푹 하고 해요.
음.
근데 유튜브 광고, 게임 광고에 뭐 옷 벗기 게임이라든지 뭐 성형외과 광고에 여성 신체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왔어요.
음.
근데 엄마가 벗고 나오거나 그게 이제 보여요.
음. 음.
한 번씩 뽀뽀하다가 틀어볼까? 다들 이러는데?
음. 음.
이거 좀 이렇게 만져볼까? 엄마 속옷을 막 가져간다던가 자는 엄마 속옷에 손을 넣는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뽀뽀는 볼뽀뽀로 종류만 바꿔라.
음.
가슴이 느껴지게 이렇게 앉잖아요 보통. 애가 막 나중에 그 봤던 게 여기 있네 이렇게 만져볼까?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 많아요.
음.
그래서 옆으로 안아볼까? 뭐 이런 식으로 종류를 바꿔나가시는 게 좀 더 좋다.
음. 근데 어머님들이 이런 생각하시는 분 많이 계시거든요. 종종 내가 이거 거절하면 얘한테 상처 주는 거 아니야?
네. 상처, 네.
이 거절감 주는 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들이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것도 얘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쵸.
그럼 상처 받습니까?
일단 상처받아요.
네.
일단 아들 엄마랑 이제 이 뽀뽀 안 돼 그러면 보통 반응이 엄마 나 안 사랑해?
네.
나 징그러? 왜 동생은 되는데 나는 안 돼? 막 이래요. 그지? 하던 거 못하게 하니까.
네.
저희도 되던 주차 자리 거의 암묵적인 내 자리가 있는데 안 되면 이 관성이 끊기니까 막 서운하잖아요.
되던 게 안 되면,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얘는 뭐 유기공포, 버려질까까지 공포는 아니지만 나에 대해서 좀 뭔가 감정을 덜어내나 이런 막연한 그런 두려움이 생겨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엄마 이제 불편해, 엄마 싫어, 이제 그만해 이렇게 표현하면 애들이 상처받고요.
음, 음, 음,
저는 현실적인 팁으로 5분 뒤에 스킨십 하기를 제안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맞아요.
약간 만족지연인가 봐요.
항상 그냥 입 뽀뽀하고 뭐하고 뭐하고 했던 거 당연한 건데 이게 애인한테도 나가거든요 나중에.
네.
그러니까 이게 감수성의 영역인데 가족끼리 이 정도 당연한 게 아닌가?
네. 네.
매번 오케이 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
음,
나중에 애인 됐을 때 거의 준 가족의 바운더리에 넣어놓잖아요 애인을.
음.
그래서 우리가 2년 정도 만났으면 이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미리 성적으로 no를 해줄수록 훈련이 되죠.
훈련이 되는 거죠. 네.
집에서부터.
네.
그래서 막 뽀뽀하려고 안아달라고 다가오잖아요.
네.
아들, 아, 지금 해주고 싶다? 아, 근데 엄마로서 너무 지금 너 반가운데 여자로서 여기 좀 아파.
음, 음,
5분만 있다 해도 괜찮겠을까? 이렇게.
음, 음, 음,
애는 약간 어리둥절해요. 뭐래? 갑자기 왜 이래? 기다립니다 처음에.
음,
예. 아, 막 애가 닳다가 이제 5분 뒤에 해줍니다.
음, 음,
오케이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됐을 때 또 이렇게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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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짝 확인해요. 지금 괜찮아 엄마? 어제는 5분 뒤라며 괜찮아? 이 확인하는 거. 그러니까 상대가 성적인 동의를 했을까 안 했을까, 이게 불편할까 안 불편할까, 이거를 가족끼리 의리 당연히 했던 것부터 조심하게 하는 게 낫지.
음.
그래서 집에서 그냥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5분 뒤에 해보자.
네.
제일 좋은 건 부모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네. 네.
보여주기.
너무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이 아들은 결국은 누군가의 연인이 될 거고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근데 정말 중요한 거예요. 타인의 자기결정권이 있다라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최초 엄마의 관계에서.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어머님이 냉랭하게 한다고 해서 아들이 뭐 아, 그렇구나 이러진 않을 수 있어도 그래도 반드시 배워야 되는 관계다.
네. 아버님 어머님이 이게 해주신 게 제일 효과가 좋았어요.
네.
아빠가 이렇게 막 하는 집 있잖아요.
네.
아, 내 와이프 막 설거지하는데 이렇게 해.
네.
한번 약속을 하고 연기를 약간 좀 과장된 톤인데 남편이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머님께서 싫어!
네.
<laughs> 멈춰!
멈춰!
멈춰! 아이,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신고한다? 그럼 애가 이렇게 봐요.
네.
목욕탕 앞에서 이렇게 봐요. 왜 저러지? 그래서 남편의 역할이 중요해요. 미안해. 내가 큰 실수를 했구려. 내가 은팔찌를 차도 할 말이가 없어. 내가 반성할게. 이거 약간 유머잖아요.
아, 예.
이렇게 하면서 부부끼리 이런 걸 보여주면 아, 오케이.
재밌다. 지금 오늘 이 상황극을 집에 가서 <laughs> 예, 예, 한번 하셔야.
실제로 많이 하세요. 제가 말씀드리면.
이런 게 성교육이다.
네.
그죠? 뭐 막 이렇게 화려한 걸 떠나서 타인의 자기결정권 교육부터 좀.
거쳐요.
네.
네.
자, 지금부터는 어머님들이 궁금해했던 세부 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이가 타 친구들의 몸을 궁금해하는 상황. 이거 어린 연령의 아이들에게 나올 수 있죠.
네.
궁금해하는 거야. 막 자꾸 쉬어할 때 쫓아가려고 하고 보고 싶어하고, 이게 되게 본능적으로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얘기 좀 해주면 좋을지.
이성이랑 동성을 좀 구분해서 설명하고 싶고, 동성인 경우에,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화장실 가서 소변 나란히 서서 쭉 볼 때 쓱 보는 거, 얘는 어떤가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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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거는 5살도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도 그러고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시잖아요.
이상해. <laughs> 이게 이상해.
목욕탕에서 스캔 빠르게 하잖아요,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남자애들이 내가 키가, 털이, 음경의 크기가 뭐가 뭐가 이런 걸 비교하면서 확인하려는 경향성이 좀 있거든요.
네. 궁금해서, 불안해서,
불안해서, 궁금해서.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남의 걸 자꾸 볼라 하는데 서로 당황해합니다. 얘는 뭐 코고 털도 났고 뭐해? 난 안 났어. 반대로 털 나는 나만 났어. 왜 났지? 나 키 큰 거 끝나.
나 이상해.
서로 다 불안해.
네.
그래서 두 가지 말을 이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고, 남의 걸 보면서 뭔가 다르다고 불안하다고 느꼈으면 걱정하지 마라.
네.
걸음마를 2살 때 때나 2살 8개월 때 때나 큰 문제 있어 보이냐. 지금 봐서 아무 문제 없지 않냐. 2살 8개월이 기어다닌다고 아직 못 걷는다고 걔한테 가서 어머 노답이네 평생 기어다니겠네 이렇게 안 하잖아. 파이리가 lizard 되잖아. 그러니까 걔는 초반 사기 캐릭이고 넌 후반 성장 캐릭이야.
네. 네, 네.
뭐 <laughs> 다 있잖아요.
성장.
애들이 막 너무 좋아해.
네, 네, 예, 예.
그래 엄마 나 후반 성장캐인가 봐 막 이래. 끝에 가면 후반 성장캐가 개쌤 참교육 가능 막 이래요.
<laughs> 네. 아니에요. 네. 이제 그대로 가보죠. 두 번째. 네.
네, 관련해서 두 번째는 네 거 거울로 봐.
네. 거울로 봐.
그러니까 이게 뭐 음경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다.
네.
뭐 평소에 큰 애, 확 많이 커지는 애, 뭐 털이 빨리 나는 애, 늦게 나는 애, 말이 어렵거든요.
네. 어?
거울로 봐.
거울로 봐.
그러니까 내가 내 걸 보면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이렇게 이쪽을 보게 돼요. 점으로 보여요. 이렇게 보니까 남의 걸 볼 때는 이렇게 면을 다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자기가 되게 작거나 볼품 없거나 되게 별로라고 다들 생각해요.
그렇게 볼 수 있다.
서로 이렇게 보니까 거울로 보고 와봐 그랬더니 애가 자신감 가득해서 <laughs> 별 차이 없는데요? 그래. 각도 차이야, 각도. 별 차이 없어.
거울로 보라고 해라.
이성의 몸을 궁금해할 때는 네, 이성의 몸을 궁금해할 때는 성교육 책을 주는 게 차라리 낫죠.
이성의 몸은?
초경하는 거를 엄마 이렇게 막 피똥 쌌어 막 이렇게 쉽게 표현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고 걔 입장에서 얼마나 불쾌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엄마가 한두 마디 말로 하기 어려워요. 그렇다고 과도하게 막 해부학 도서를 보여주면 또 충격받아요. 딱 여자 남자 딱 보여줬는데 애들이 더러워, 추악해, 이딴 거 안 봐! 막 이런 경우 정말 많아요. 그래서 좀 부드럽게 그린 그런 성교육 책을 좀 보는 걸 추천하고 저희가 그런 책을 최근에 냈습니다.
이 책인가 봐요.
맞아요. 마침 여기 있네.
<laughs> 마침.
저희의 목적은 도서관 한 복판에서 애가 펴도 불편하지 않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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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도 그런 면에 동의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 되게 불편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을 정도로 노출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그런 부분을 전혀 고려하지 않진 않았나.
놀래요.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어머님이 되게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 언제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거예요. 애가 안 물어봐. 해야 된다고는 들었는데 애가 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첫 시기는 초 5, 6 사이를 좀 추천하고요. 보신 입장에서 우리 아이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노출도 안 돼 있고 정말 그런 경우 많거든요. 우리 아이 주변 집단이, 문화가 성에 대한 표현을 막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학교에서 성교육하면 정자 난자 수정하는 걸 알려줘요.
음, 음, 음,
근데 성관계는 잘 안 알려줘요. 애들 놀랄까 봐. 그리고 공무원 입장에서 이걸 너무 세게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하기도 어려워요.
음,
클레임 들어가니까 당연히 노력 많이 하시지만 일부 짓궂은 애들이 5, 6학년 때 뒤에서 야, 선생님이 설명 못한 거 정자 난자 어떻게 만나냐면 손동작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야.
네. 음,
굉장히 과장하고 불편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
이게 애들의 첫 기억이 돼요. 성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엄마 아빠가 한다고?
음, 음, 음,
이해가 잘 안 가니까 땡, 땡 이렇게 검색을 해봐요.
음, 음,
거기서 더 많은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훅 들어온 시기가 초 5, 6이더라. 그래서 5, 6 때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아이가 너무 궁금해. 근데 엄마 아빠 격의가 없게 살았기 때문에 엄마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네. 응. 응.
엄마, 학교에서 내가 배웠는데 정자와 난자가 만난다 그랬는데 근데 그게 뭐야?
아.
어떻게 만나는 거야?
아. 에?
뒤에서 친구들 자꾸 이상한 손동작하고 난 모르겠어.
아. 아.
하고 검색을 하지 않고 엄마한테 찾아왔다. 이때
또 첫 마디가 중요한데 기특하다, 잘했다, 성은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숨어서 검색하고 친구들끼리 허세 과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식적인 통로로 물어보는 게 맞아. 잘했어. 이러면 다음에 양지로 애들이 올라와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는데 다짜고짜 부모의 경험치나 부모의 설명을 다 때려 넣으면 안 돼요. 내가 정자 남자만 물어봤는데, 자 앉아봐. 사랑이, 관계가, 성관계가, 그게 나중에 책임의 무게가, 피임이, 콘돔, 너무 TMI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걸 물어보고 싶은지 미시하게 들어가는 게 필요하고, 그땐 역질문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정자 남자 만난 거 들었어? 애들이 뒤에 손동작을 했어? 그때 네 기분이 어땠어? 이렇게 캐주얼하게 기분으로 시작. 걔네 너무 더러워 보였고 나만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박탈감 느껴졌고 해요. 그 감정을 먼저 만져주면, 그랬겠네. 아, 나 같아도 그래. 엄마 주식 안 하는데 남들 다 주식한다 그러면 나 되게 박탈감 느껴. 아, 뭐야 이게. 뭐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어?
네.
넌 거기서 뭐가 이해가 안 갔어? 이렇게 차근차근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것보다 얘가 궁금한 걸 스스로도 사실 뭐가 궁금한지 정확하게 잘 몰라요. 그래서 추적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얘는 정말 정자 남자 만난 요것만 궁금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만 이제 설명을 해주면 되는 거죠. 성관계에 대한 설명은 정말 어렵습니다. 뭐 손만 잡고 자면 되느냐, 뭐 뽀뽀하면 정자가 넘어가느냐, 뭐 이런 질문도 있고, 부모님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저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임신 출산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요. 제왕절개라고 있는데 정말 피도 많이 흐르고 목숨 걸고 한 수술이고 한 달에서 두 달 최소한 서 있기도 힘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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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기가 얼마나인지 애들이 잘 몰라요. 너 태어날 때 한 50cm였어. 손 이렇게 해봐. 팔꿈치에서 손끝까지 너 이만하다니까? 이거 배에다 갖다 대봐. 이만하다고. 물론 접혀있지만 이게 양수 가득해서 이만하다고 막. 왜 애들이 여기서 일단 놀래요. 이만한 게 나오냐고. 그지? 너무 크거나 자세가 이상하거나 이러면 절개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게 얼마나 콸콸 이렇게 쏟아지시 나오겠냐고, 정말 회복할 때 힘들다고. 자연분만도 지리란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그림을 안 보여주고 설명이 어려워서 식도가 있듯이 뼈 안쪽에 안 보이지만 여자 배꼽 쪽 밑에 뼈 안에 애기 자는 통로가 있다. 자세히 몰라도 된다. 근데 거기 건들면 안 된다. 거기를 애기 통해서 애기가 나가니까. 근데 그 길이 7에서 10cm밖에 안 돼. 그 뼈만 하다니까. 되게 좁아. 근데 아까 애기는 50cm라고 그랬잖아. 콧구멍에 손가락 하나는 들어가는데 주먹은 들어가냐고. 입에다가 햄버거 10개 동시에 넣으면 턱이 버티냐 빠지냐고. 정말 힘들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뭐 회음부 절개 이런 걸 설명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꼬리뼈가 주저앉거나 골반뼈가 좀 열리는 경우 정말 흔한데 뼈를 깎는 뼈를 가는 고통이라고. 여기까지 얘기하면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우리 엄마 그거 한 거냐고 막 죄송하다고 막 여기서 쐐기를 날려야 돼요. 너의 생일날 미역국은 엄마 거야. 우리 얻어먹는 거야. 피 많이 흘리셔서 드시는 거 우리가 4, 5살 때쯤부터 얻어먹는 거지 우리 게 아니여. 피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너의 생일은 celebration 할 정도로 기특하고 행복한 날이지만 엄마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 날이기도 해서 감사하다는 얘기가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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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일이 언제야? 8월 8일이요. 미리 지금부터 준비해야겠지? 미역국 컵밥 준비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애들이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음,
그 타이밍에 성관계를 설명해요.
음, 음,
감히 희화하지 못하도록.
음.
그래서 이런 앞뒤 맥락을 가지고 성관계 설명하면 아이들이 좀 받아들이는 게 다르더라고요.
너무 좋다.
음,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약간 우리가 알고 있던 성교육이라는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어머님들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감히 범접하기 힘든, 거짓말하기도 그렇고 생략하기도 힘들고 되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근데 지금 설명하신 부분은 거부감이 크지 않아요.
음, 음, 네. 음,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정도의 선에서 진실해요.
음, 음, 음,
이게 숨기지 않고 다 얘기하지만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는 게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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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마트폰이나 기기로 유해 콘텐츠를 접할까 봐 걱정돼요. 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부모님들이 많이 두려워하세요. 뚫어서 몰래 막 당근마켓으로 막 사가지고 막 하거든요. 근데 그게 범죄의 타겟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밤 저의 침소에 드시겠습니까? 너 혹시 내 몸도 궁금하지 않냐? 그래서 가슴 사진 보내주고. 근데 이거 악용하는 애들이 성착취물에 합성을 하는 거예요. 그 학교 단톡방이나 인스타에서 그냥 보내버려요.
선생님, 그럼 스마트폰을 틀어 막아야 됩니까?